눈앞에 펼쳐진 고요한 초원, 뚱이와 눈빛이 교차했다. 순간 바람 한 줄기가 두 사람 사이를 스쳐 지나가며 긴장감을 더했다. 쾅쉬에다는 언제나 허풍을 떨었다. 전생에 대도굴꾼이라 주장했지만 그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확신에 차 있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견된 시신은 확실히 펑셴웨이의 것이었다. 시신이 놓인 자리만 봐도 이곳이 중요한 현장임을 알 수 있었다. 쾅쉬에다는 우리를 산 밖으로 끌어들이려는 듯 보였다. 고분 안에 숨겨진 보물을 찾으려는 그의 계획이 서서히 드러났다. 천하 제이 무덤이라는 전설은 현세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에 불과했다. 그러나 뚱이가 눈을 마주친 순간 그 전설이 현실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스쳤다. 그는 하늘에 맹세하며 말했다. 나는 정식 임무를 가지고 왔다. 이 일이 진짜라면 너희와 함께 그 대결을 찾아보겠다. 대화는 고분의 위치와 펑셴웨이의 마지막 행적으로 이어졌다. 고분이 지표면에 흔적이 없다는 사실이 두 사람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. 쾅쉬에다의 가방에서 꺼낸 두 장의 서류는 놀라운 제안을 담고 있었다. 정부로부터 받은 무제한 보상 약속은 그가 최근 관계를 맺은 증거였다. 두 번째 서류 뒤에 붙은 작은 메모에는 사십사라는 숫자만 적혀 있었다. 이는 팀 순번을 의미한다는 설명과 함께 우리 팀이 마지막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다. 뚱이는 그 말을 듣고 격분했다. 이건 사기다. 펑셴웨이를 투자처럼 다루는 건 못 참아. 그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다. 하지만 나는 뚱이를 억제했다. 쾅쉬에다의 눈빛에서 확신이 느껴졌고 그의 설득에 넘어가지 않을 수 없었다. 우리는 조용히 다음 단계를 고민했다. 이때 나는 물었다. 첫 번째 팀은 어디에 있을까? 답이 나오기 전까지 우리 앞에 놓인 길은 여전히 안개 속에 가려져 있었다. 봐줘서 고마워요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프로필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. 의견이나 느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